예외적으로 모세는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하느님을 뵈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이렇게 이 얼굴을 직접 대면하지는 못하고 그분의 뒷모습만 보았다고 이렇게 성서는 또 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렇고 또 엘리야는 하느님을 뵌 사람인데 그가 호렙산에서, 같은 말이죠. 시나이산, 호렙산에서 하느님을 만나기는 합니다만 하느님의 목소리가 들려오자 비바람이 치고 번개가 번쩍이고 불이 지나가고 그런 것이 다 지나간 다음에 고요히 조용히 아주 고요한 때에 하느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러자 그가 겉옷으로 얼굴을 이렇게 다 가리고 엎드려서 하느님 앞에 나타나는 그런 장면을 성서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생애 마지막에 엘리야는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승천을 하였다고 전해지죠. 불마차를 타고 하늘로 살아서 올라갔다. 육체를 가지고 하느님 나라로 갔으니 그 또한 살아서 하느님을 뵌 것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어쨌든 이렇게 살아서 육체를 가지고 하느님을 만난 사람은 바로 모세와 엘리야. 그들이 바로 오늘 복음에 예수님과 함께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죠. 오늘 베드로와 누가 등장해요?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동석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 이쪽 세 명, 이쪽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렇게 등장을 하죠. 이렇게 동석을 합니다. 그렇게 볼 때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그런 처지에서 볼 때 이 세 사람도, 그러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육체를 가진 상태에서 하느님을 뵙고도 죽지 않는 그런 영광을 받은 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광채가 가득한 모습을 사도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광채 때문에 사도들은 예수님을 뵙고도 얼른 그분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죠. 부활하신 다음에 여자들에게도 나타나고 길에서도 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글쎄요, 3년 동안 동고동락했는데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 막 광채가 환하게 빛나고 아마도 오늘 이 타볼산에서 이 산 위에서의 예수님처럼 그런 모습으로 부활할 때 나타나.